어디런트닷컴에서 세계 10대 종교를 발표했는데 김일성 주체사상이 10대 종교로 발표됐습니다. 교주 김일성 김정일, 교리 김일성 주체사상, 교인 북한 주민 전주민. 우리 북한 동포들 예수 못 믿고 김일성 동상과 조상하에 절하다가 지옥 가게 하는 주체사상 무너져라! 남한에까지 침투된 주체사상 신봉자 주사파들 무너져라! 특별히 남한의 북한과 내통하는 간첩 세력, 이런 세력들 빛 가운데 드러나고 뿌리가 뽑힐지어다.
아멘.
하나님이 없다고 하고 복음을 받게 하는 공산주의 사상 무너져라! 특별히 남한에서 여러 방면으로 압력하고 침투되어 있는 중국 공산당과 연계된 세력들이 다 차단되고 무너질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대적하고 가정을 무너뜨리며 우리 자녀들을 성적으로 오염시키는 젠더 사상 무너져라! 맘모니즘 쾌락주의 떠나갈지어다. 우리 국민들 거짓, 사기, 날조, 속이는 영 떠나가라! 미혹, 선전선동, 여론몰이 마녀사상 떠나갈지어다. 이간케 하고 분열케 하는 마귀에게 떠나가라! 우리 하나님 경외하는 백성들 공의와 진리 안에서 하나 될지어다. 이승만 대통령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마귀는 이간케 하고 분열케 하는데 우리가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상과 세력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스스로 분열하여 패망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악령은 말로 쫓는 거예요. 예수님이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 나가! 나가고, 군대 귀신 나가! 나가고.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다 같이 일어나서 또박또박 김일성 주체사상 무너져라! 공산주의 사상 무너져라!
무너져라!
젠더 사상 무너져라!
무너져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은 하나가 되라! 이간케 분열케 하는 마귀 무너져라! 무엇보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상과 세력들은 스스로 분열하여 패망할지어다! 주님 세 번 부르고 예수 이름으로 대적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아버지, 무너지게 하시고 남한까지 그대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이렇게 떠나갈지어다. 남한의 주사파들 예수님 무너져라.
아멘.
빛 가운데 역사가 드러나고 뿌리가 뽑힐지어다. 그렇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무너지게 하시고 종교를 무너지게 하시고 중국 공산당을 다 무너지게 하시고 차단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다 무너져라. 하나님의 대적하고 창조를 다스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우리 당 우리를 성적으로 오염시키고 젠더 사상 예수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아멘.
맘머니는 떠나가고 쾌락주의는 떠나가고 거짓 사기 날조 사기는 영 떠나가라. 미혹 선전전동 여러분이 마녀사냥 물러갈지어다. 이간질 분열케 하는 미혹의 길에 떠나가라. 우리 국민들이 공의와 진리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아버지 입에 미혹에 미혹되지 않게 분별력과 통찰력을 주시고 뭉치면 살이고 흩어지면 죽는다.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과 세력들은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스스로 분열하여 멸망할지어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과 세력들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스스로 분열하여 무너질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 감사의 영광 박수 올려드립니다.